두 번째, 한화시스템입니다. 한화시스템, 뭐와 관련된 종목입니까? 방산도 있고요. 우주항공도 있습니다. 거기에 양자 암호통신과 관련된 내용이 있는데 이 내용은 제가 아래쪽엔 안 썼습니다. 케이티와 엠오유를 체결한 내용이 있기 때문에 양자 암호통신까지 들어가지만 가장 큰 이슈 몇 가지만 설명을 드릴게요. 한화그룹 계열의 방위산업 시스템 업체인데 주요 고객이 누구다? 한국 정부다. 정부에 있는 방위사업청, 국방과학연구소, 그리고 각 군들까지 들어가 있는 계약 이 내용이 있단 말이죠. 그렇다면 충분히 매출액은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기업이다라는 거 확인이 된 겁니다. 자, 두 번째로 봐야 되는 건 무엇이다? 전자식 위성통신 안테나 사업 참여의 목적을 두고 새롭게 만들어내고 있는 게 있습니다. 그런데 영국 현지 법인 에이치에스이 설립해서 이천육, 이천 년 유월에 특허를 취득을 했고요. 한 가지 더, 이천 년 구월에 한국항공우주연구원과 아리랑 위성 칠 에이호 적외선 아이엘용 영상장치 장치 개발에 착수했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. 그런데 최근에 뭐가 있었습니까? 쏘아 올렸죠. 그래서 우주항공주의 주가가 올라가지 않았습니까? 그런데 그것만 보면 안 된다는 겁니다. 빅텍과 스페코는 전쟁과 관련된 이슈가 있을 때면 언제나 차가운, 찾아오는 남자들의 매매 방식이지만 한화시스템 또 뭐 있습니까? 방산 관련주들, 그 외의 종목들 많이 있지 않습니까? 그 종목들은 실질적인 매출을 만들며 뭘 하는 기업이다? 수출하는 기업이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셔야 되기 때문에 자, 한화시스템 여기에서부터는 짧게 가겠습니다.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. 매수와 동시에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어느 자리? 지난주 금요일 날의 종가에 파란색 저항선이 올라왔는데 그 자리를 넘겨서 종가를 끝냈죠. 자, 그렇다면 이 종목 지금 십이 점 삼칠 퍼센트의 상승 구간인데 더 갈 수 있다 없다? 전고점 넘었다. 그죠? 어디까지 갈지 모른다라는 겁니다. 고삐 풀렸다라는 얘기죠. 자, 왜 풀렸느냐? 거래대금 어떻습니까? 줄어들었습니다. 장이 좋았어도 방산주와 관련된 내용이 오늘 이슈화가 된 건 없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한화시스템 더 갈 가능성이 있다. 보유 중이신 분들 더 지켜보셔라. 하지만 똑같이 마찬가지 지난주 금요일 날의 종가를 이거래일째 이탈되는 종가에는 익절하셔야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